일단 이 지문이 되게 좀 약간 구조가 좀 좋은 지문이라서 연습하기 좋은 지문에서 먼저 볼 건데요. 항상 일 단락이 주의 세팅 된다고 생각을 하고 볼게요. 우주를 구성하는 전체 물질 중에 팔십오 퍼센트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암물질이 차지하고 있지만, 세모. 관측되지 않으므로 C, 관측되지 않는다 C, 않으므로 세모, 알려지지 않았다 E. 그러니까 봐봐. 일 단락이 벌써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우주. 아, 물론 이제 우, 우리도 우주의 일부고 우리가 못 느끼고 있을 뿐이지. 우주의 티끌 같은 존재들이고 사실은 되게 긴 우주의 역사에 우리는 진짜 찰나 같은 순간을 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우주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의식을 못하고 있을 뿐이지 사실은 되게 중요한 건 당연히 알고 있는데, 우리 방안을 딱 들여다봐요. 별이 보이지? 또는 태양이 보이죠? 낮에는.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게 팔십오 퍼센트. 음, 뭘까? 암흑물질 뭘까? 자, 그러면서 천구백삼십삼 년 츠바키는 머리털 자리 은하단의 질량을 추정하다가 말 그대로 주제 도입이에요. 어떻게 발견하게 되는 건지 옆에다 씁시다. 계기라고 씁시다. 계기. 그러니까 이 문장의 역할은 계기죠. 어, 발견하는, 뭔가 관측하는 계기에서 개념을 생각해냈다. 생각해냈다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면? 가설. 그는 세모. 은하단 속력으로부터 추정한 은하단 질량. 속력에다 C, 질량에다 E. 밝기로부터 C, 추정한 질량 E. 자, 그럼 봐봐. 속력 씨원, 밝기 씨투. 그러니까 속력에서 나온 질량이 있고 밝기에서 나온 질량이 있는데 속력에서 나온 게 훨씬 크다. 어? 뭔 소리지? 봐. 관계를 잡으라는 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주제는 아마 암흑물질일 것 같아. 왜? 그거에 대한 얘기를 계속 끌고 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일 단락이 두 번째 줄 암흑물질 형광펜 밑줄, 암흑물질 형광펜 밑줄. 그리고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줄에도 암흑물질 형광펜 밑줄. 그리고 보세요. 속력에 대한 형광펜 밑줄, 밝기에 대한 형광펜 밑줄. 그럼 봐. 밝기로 측정하는 건요, 눈에 보이는 거잖아. 맞죠? 그럼 일 단락 첫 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애에 대한 형광펜 밑줄. 그래서 밝기로 화살표 연결해놔요. 보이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걸로 측정했을 때보다 속력으로 측정 훨씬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뭔가가 있다는 단서가 되는 거잖아. 뭔 말인지 되죠? 다시 한번 얘들아, 줄글로 읽는 건 기본이라니까. 그러니까 방금 형광펜 밑줄을 친 것들만 집중해서 보면은 팔십오 퍼센트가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이야. 보이는 건 십오 퍼센트야. 보인다 밝고 반대로 얘기하면 밝기죠, 밝기. 밝아야 보이는 거니까. 그러니까 보이는 십오 퍼센트로 추정했을 때 속도가 있, 질, 질량이 있었을 거고, 속도로 추정했을 때 질량이 있을 거고, 근데 속도로 추정한 질량이 훨씬 크다는 거는 밝기로만은 뭔가 설명 안 되는 질량이 있다는 얘기죠. 눈에 보이는 거는 설명 안 되는 질량이 있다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줄거리를 곧이곧대로 보는 거는 진짜 중학 수준이에요. 고일, 이만 돼도 이 정도 처리가 돼야 돼. 그러면서 일 단락 끝부분에 형광펜 위쪽 실종된 질량, 주제가 세팅된 hot place라고 그랬고, 역시나 암흑물질을 실종된 질량이라고 부른 거예요. 왜? 눈에 안 보이니까. 밝기로 추정이 안 되니까. 그럼 일 단락에서 기본적인 개념 세팅을 했는데 이제 이 단락부터 어떤 내용을 이어서 받는지 봐야 돼. 그러면서 루빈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츠비키의 츠를 크게 동그라미, 루빈의 루 크게 동그라미. 왜냐면 이런 사람들의 사상 연결이 그래 중심적인 전개 방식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정확한 직결과 C 실종된 질량에다 E 실종된 질량을 입증했다는 거예요. 이제 역시 주제 세팅되는 일 단락 끝 이 단락 초반부 이어지면서 실종된 질량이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밝기로 측정했을 때보다 훨씬 많은 질량이 있는 걸로 추정이 된 거죠. 그래서 보니까 자, number one. 나선 은하에서 별과 같은 보통의 물질들은 number one. 중심부 중력 법칙에다 C, 속력 계산에다 E, 화면에다 세모 다시 앞에다 C, 거리가 멀어질수록 위로 화살표, 속력이 증가한다 위로 화살표. 어디에서? 중심부에서 세모. 그런데 세모, 중심부 밖에다가 number two 세모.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앞뒤에서 뭐야? 중심부와 중심부 밖에 얘기인 거야. 옆에다 써 그래프에. 바로 아래 그래프 봐야 돼요. 중심부 얘기야, 지금까지는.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형광펜, 다른 색깔 형광펜으로요. 두 번째 줄, 나선 은하부터 그런데 앞까지를 싸그리 다 묶어서 그림의 중심부 그래프 얘기인 거야. 중심부 봤더니 어떻게 돼요? 거리가 커질수록 속도도 커지고 있죠. 그래프가 그렇게 생겨먹었잖아. 중심부에서 거리 조금 커졌는데 속력 엄청 커졌죠. 보여? 그래야 이해가 되는 거야. 자, 색깔 바꾼 형광펜으로 그런데 다음부터 형광펜 있죠. 중심부 밖에서는 중심으로 멀어질수록 중심 쪽 병에 달리는 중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림 A의 A처럼 거리가 멀어질수록 속력이 줄어 나온다. 에다 형광펜 밑줄 치고 A에다가 형광펜 밑줄 쳐주세요. 그리고 인과관계 잡을게. 다시. 중력이 줄어든다. C 때문에 세모. 거리가 멀수록 위로 화살표, 속력 아래로 화살표. A 옆에다가 거리 위로 화살표, 속력 아래로 화살표.
지금 무슨 얘기야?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생각은 뭐냐면 중력 법칙 때문에 중심부에서는 거리가 멀수록 속력도 높아져. 그런데 중심부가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거리가 멀수록 속력은 줄어드나 봐. 중력이 없어지니까. 여기까지 원리 잡혔죠. 그렇지만 세모. 자, 색깔 바꾼 펜으로 빨간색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세모. 실제는 어떻게 돼요? B가 된대, B. B처럼 세모 밑줄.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뭐가 거의 일점. B도 그래서 색깔로 다시 한번 칠해줘요. 그러니까 정보가 세 개인 거예요, 여러분. 일 번은 중심부, 이 번은 중심부 다음에 A의 그래프, 삼 번은 B의 그래프. 자, A는 어떻게 된대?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리가 멀을수록 속력 증가야. A는요, 거리가 멀어질수록 중력 줄어서 속력 감소야. 중력, 힘이 줄었으니까 속력도 줄어. B는요, 유지돼버려. 왜지? 이것은 세모. 멀리 떨어졌다 유화살표. 은하 중심 쪽으로부터 그 별을 당기는 물질이 공전궤도 안에 많아졌다 유화살표. 거리가 멀수록 유화살표. 줄어드는 중력 아래로 살표. 보충해준다 유화살표. 그럼 뭔가 보충해주고 있잖아. 이로부터 세모 치시고 앞에다 C, 누빈에다 E. 형광펜 밑줄. 추가적인 중력의 원천 밑줄. 곧 세모 암흑물질 밑줄. 이후 암흑물질 밑줄, 보통 물질 월등히 많다 형광펜 밑줄. 그러니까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핵심은 뭐야? 일 단락에서는 어, 암흑물질 있을 것 같은데 이 단락에서 암흑물질을 확증해냈죠. 어떻게? 그래프 가지고. 그러니까 각 단락의 역할과 어떤 구조가 느낌이 다른데 좀 이따 제가 그려드릴 테니까 보세요. 마지막 단락 볼게요. 이후 세모 이천육 년에 암흑물질의 중요한 성질이 관측으로 C 밝혀졌다 E. 고온의 가스는 서로 부딪혀 C, 중앙에 모인다 E. 서로 멀리 떨어졌다 C, 엇갈려 지나간다 E. 이때 세모 엇갈려 지나간다 밑줄. 이로써 세모 거의 부딪히지 않는다 밑줄. 마지막 단락은 이 한 얘기했어요. 그럼 보세요. 마지막 단락 결국 무슨 얘기야? 중요한 성질은 딱 하나 얘기한 거야. 뭐. 안 부딪힌다. 이해됐어? 근데 마지막 단락에서 안 부딪힌다가 잡히려면 주제구조가 잡혔어야 돼. 근데 그걸 못 잡는 애들은 뭐 고온의 가스, 부딪혀, 뭐 서로 멀리 있어, 좀처럼 충돌하지 않아, 뭐 탄환, 은하다, 이딴 거라고 있다. 정보가 뭐가 높은지 모르니까. 그래, 즉 주제구조 잡고 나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가 보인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칠판에다 쓰린, 써드린 설계도처럼. 자, 지금 이제 캡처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구조 다시 한번 정확하게 수업 내용 바탕으로 잡으시고 옆에다 구조도 그려볼 거야. 결국에 여러분 지문 내용들을 다 끌고 와. 어차피 처리가 안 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글에서 뭘 읽어내길 원했는지에 초점을 두고 가야 되는 거고, 그걸 지금까지 연습을 한 거예요, 우리는. 주제 잡고 구제 잡고 구조 잡고 파란색 체크해보고 세모 쳐보고 넘버링 해보고 딱 그 작업을 해본 거야. 그럼 그 작업의 결과 정보는 이렇게 정리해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봐봐. 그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는 당연히 암흑물질이에요. 그 누구라도 이견이 없을 거야. 그러면 봐봐. 일 단락은 그 암흑물질에 대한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일단은 삼 단락을 보면요. 진짜 별 내용 없어. 충돌 잘 안 하더라. 뭐 그 얘기밖에 없어. 삼 단락 내용. 봐봐. 다시 삼 단락 내용을 여러분이 좀 까먹은 것 같다. 삼 단락 내용 다시 보면은 어, 중요한 성질이 밝혀졌대. 삼 단락 첫 줄에. 그럼 주제는 중요한 성질일 거야. 그게 뭘까? 충돌했지. 그래서 음, 고온의 가스는 중앙에 멈추는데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은하끼리는 충돌하지 않고 엇갈려 나가. 그런데 아마 암흑물질도 그런 것 같다. 근데 봐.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가스 얘기야? 탄환 은하단이야? 당연히 주제인 암흑물질이지. 암흑물질 특성이 뭐야? 이제 나왔잖아요. 아, 엇갈려 갔다. 충돌하지 않는다. 두 번, 세 번 반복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마지막 단락은 사실 진짜 별 내용 없이 응? 얘네는 충돌 안 하는구나. 끝이에요. 그럼 각각의 단락에서 각각의 단락에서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던 거야. 일 단락은 뭘까? 암흑물질을 가설 차원에서 한번 예상을 해본 거야. 근데 가설을 세우려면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거가 내가 외지라고 썼던 부분인데 이거야. 눈으로 관측을 했어. 밝기에서 측정되는 질량이 있을 거고 또 속도에서 측정되는 질량이 있는데, 아니 왜 속도에서 측정되는 질량이 훨씬 큰 것 같지? 뭔가 밝기로는 측정되지 않는 게 있나 보구나. 그럼 밝기로 측정되지 않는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게 암흑물질 아닐까라고 사실은 처음에는 그냥 아이디어 차원이었던 거야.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이 많아가지고 밝기로 측정되는 것보다 속도로 측정되는 질량이 훨씬 많나 봐. 처음에는 음, 뭐 그러려니 했을 거고 뭐 개소리하고 있어 이렇겠지. 근데 이 단락의 역할은 뭐예요? 그러면 가설이 드디어 입증이 된 거라고요. 파란색으로 이 단락 위에 쓰세요. 가설 입증. 이 단락 역할은 가설 입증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일 단락은 가설이 어떻게 도입이 됐고 이 단락은 가설이 어떻게 입증되는 거야. 뭐로 표현했어요? 과학기술이니까 그래프로 표현했잖아.
그래프도 되게 간단한 그래프야. 자, 그래프는 정보량이 이 단락 정보가 크게 세 개로 끊어지거든요. 근데 아까 우리 이미 형광펜으로 끊어놨기 때문에 좀 더 보일 거야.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형광펜, 두 번째 형광펜, 세 번째 형광펜을 색을 다 바꿔갖고 여러분이 칠해놨으면은 그게 아마 더 잘 보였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그게 세 가지 정보인데 첫 번째 정보는 중심부 정보예요. 중심부 정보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음. 속도가 늘수록 거리, 거리가 늘수록 속도도 빨라지더래. 거리가 늘수록 속도도 빨라지더래. 왜 그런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두 번째 정보는 뭐냐면 주변부 정보인데 예상하기에 거리가 멀어질수록 잡아당기는 중력도 떨어지니까 힘이 떨어지니까 속도도 떨어질 거라고 예측이 됐으나 실제 관측 결과는 B였다는 거죠. 어떻게? 거리는 멀어졌는데 속도는 거의 유지가 되네? 아니 근데 우리는 분명히 중력이 떨어지면서 거리, 속도가 줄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중력이 떨어지지 않아야 속도가 유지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중력을 보충해주는 뭔가가 있을 것이고 그게 암흑물질이라고 암흑물질의 근거로서 입증이 된 거겠지. 그러니까 삼 단락, 이 단락 내용은요. 정보량이 되게 많은 것 같지만 결국에는 방금 우리가 필치판에다 정리한 그 정도 내용 끝이에요. 그럼 희한하게 답이 다 나와요, 여러분. 이십오 번 볼까요? 일 번. 은하단 내부에 퍼져 있는 가스와 거의 충돌하지 않는다. 잡아. 이거 삼 단락 주제잖아. 충돌한다, 충돌한다. 이게 삼 단락 주제였잖아. 형광펜 밑줄. 충돌하지 않는다. 밑줄 치시고 옆에다 써요. 삼 단락 주제라고. 보이지? 주제 구조로 답이 다 나와. 이 번. 이것도 아 선생님 팔십오 퍼센트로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물론 그렇게 풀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봐봐. 지금 이 단락 끝줄 봐봐요. 암흑물질량이 보통의 물질보다 훨씬 더 많다. 라든지 일 단락에도 팔십오 퍼센트 티에스라고 적어놨잖아. 이해됐어요? 지금 무슨 얘기냐 봐봐. 눈에 안 보이는 암흑물질이 팔십오 퍼센트라고 주제 도입할 때부터 어그로를 끌었잖아. 그럼 이 단락 내용도 사실은 옆에다 써. 정보가치 이루었어요. 되게 정보가치 높은 내용이에요. 왜? 일 단락 어그로 끌었죠. 이 단락 끝에다가 정리해놨죠. 되게 정보가치 높아서 어그로 끌린 거야. 근데 어, 선생님 이것도 뭐 주제랑 아주 밀접하진 않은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삼 번 선지 볼게요. 보통 물질을 관측하는데 밑줄. 이거는 눈에 보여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주제는 암흑물질이잖아. 관측이 되겠냐고. 안 되니까 사람들이 못했겠지. 그러니까 뭔가 이해를 해야 삼 번 선지 같은 게 판단이 되지. 발치록 하려고 그러면 진짜 끝도 없다니까. 사 번은 어...
무슨 잘 모르겠어. 그런데 어? 잠깐만, 이거 이단락 원리 아닙니까? 써. 박스 이 원리라고. 왜? 그래. 지금 이단락의 A와 B의 가장 큰 차이는 뭐였어요? 중력 유무였단 말이야. A는 중력이 작을 거야 라고 봤지만 B는 속도가 유지된다는 건 중력이 그만큼 보충됐다는 얘기. 이해됐죠? 그러니까 당연히 잡아당긴다는 그 생각을 해줘야지. 됐니? 오케이. 그래, 이단락 원리 이해하고 있으면, 그래프 이해하고 있으면 보였던 거고. 자, 오 번이 정, 오 번 되게 잘 보세요. 밝기에다 C, 질량에다 E. 속력에다 C, 질량에다 E. 뭐가 더 컸어? 속력으로 추정한 질량이 훨씬 더 커가지고, 야, 뭔가 밝기로 관측이 안 되는 거 있는 거 아니야? 됐죠? 정답은 오 번이네. 핵심 원리라고 쓰세요. 맞잖아. 박스 일, 가설 도입. 박스 일에 가설 도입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한 놈이잖아. 됐어? 이렇게 잡아나가는 거라고요. 그런데 봐봐. 원리 이해 못한 애들은 선생님 사 번이 틀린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이 단락이 자꾸 일치로 근거를 잡아요. 뭐라고? 이 단락의 첫 번째 형광펜 밑줄 친 거. 어, 선생님 보세요. 지금 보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줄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 중심부랑 주변부라고, 주변부라고 명시가 안 돼 있어요. 특히나 그래프에서. 이해됐어? 그럼 사 번을 틀렸다고 주장하는 애들은 어떤 애들이냐면, 선생님, 주변부에서 얘네들이, 주변부에서 얘네들이 중력 보충을 해주니까 그래 속도가 B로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중력 보충을 해준다? 중력이 다 중심으로 끌어당기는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어떤 애들이냐? 그 해석을 또 거꾸로 하는 애들도 생겨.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 내용일치로 왔다 갔다 해버리면 전체 거시적 정보가 혼란스러워지면서 의도한 정보 처리가 안 되니까 실수가 되게 다, 다반사로 일어나요. 그리고 말실수는 또는 순간적인 눈실수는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그러니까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주제 구조 집중해줘야 돼요. 왜? 이게 한 이백오십 단어 정도 되는 지문이에요. 근데 우리 지금 필기해 놓은 거 봐봐. 지문 정보 한 열, 열, 열 단어는 되냐 이게 진짜? 실수 확률 확 줄는다고. 이해됐어? 그러면 사 번 선지 같은 것도 아 그러네. 주변부에서 뭐 그런 얘기겠지. 이렇게 처리가 될 거를 사 번 선지를 선생님 은하 중심이니까 중심부 아니에요?
근데 중심부에서는 암흑 물질이 지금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요? 막 이래버려 또 애들이. 그러니까 자꾸 지문에서 근거 찾아가지고 선지 하나하나 독립적으로 오엑스 치면 자꾸 이상한 짓을 한다니까요. 그런데 글 전체를 관통한 핵심 원리들을 이해하고 있으면은 그냥 오 번이 보이는 거야. 당연히 오 번인 거고. 그래놓고 선지도 하나씩 보면은 사 번이 맞고 틀리고도 보여요. 근데 그렇게 안 한 친구들은 꼭 그래. 어, 선생님. 아니, 중심부에 암흑 물질 없잖아요. 그러니까 A랑 B랑 똑같은 그래프잖아요. 그러니까 사 번 선지 중심부 쪽으로 끌어당긴다 틀린 거 아니에요? 막 뭐 자꾸 이런 억지 같은 주장을 펴는 근거를 지문에서 끌고 온다니까. 그러니까 제발 이상한 생각 좀 하지 마요. 그거 잘한다고 점수 주는 것도 아니고 그거 잘한다고 똑똑하다고 인정받는 건 혼자 아니면 친구들끼리야. 평가원에서는 안 그래. 이십육 번 봐. B에 대한 그래프. 봐, 핵심 원리잖아 이게. 쓰세요. 출제 의도라고. 이게 출제 의도예요. 그러면 자, 나선 은하를 관측한 결과로 그린 곡선이다. B잖아. B. B. 자, B는 지금 뭐예요? 뭘 관측했어 정확하게? 속력. 맞죠? 속력으로 봤더니 속력으로 추정된 질량이 훨씬 더 컸단 말이야. 그럼 봐봐. 일 번 선지는 옆에다 써 판단 불가라고. 그리고 빨간색으로 써놓으세요. 오답 설계. 땡땡. 정보 불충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나선 은하를 관측한 결과 좋아. 뭘 관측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밝기예요? 아니면 속력이에요? 아니면 둘 다예요? 그거에 따라 달라져 버린다고. 옆에다 써봐. 일 번 선지 옆에다가. 밝기냐, 속력이냐, 둘 다냐. 그럼 애들은 여기서 착각을 하는 거, 어? 밝기로 관측했나? 그럼 어, 틀린 거 아니야? 뭐 이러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제발 좀. 그러면 또 들어와. 선생님 여기 일치 발주도 해보니까 관측 결과 맞는데요? 맞는데요? 제발 좀. 이백오십 단어 중에 한 단어 찾는 것보다 주제구조 열 단어 중에 한 단어 찾는 게 훨씬 쉬운 거야. 그래서 평가원에서 이런 식으로 오답 설계한 거 걸리는 방법이 내용 일치로 가는 거야. 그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 봐봐. 어떻게 가는 건 일 번 선지도 그러면 관측한 결과를 C, 근거로 그린 곡선이다. E, 구조 잡았어야지. 자, 그럼 봐봐. 그림 옆에도 보이죠? 세모로. 그렇지만 실제 관측 결과 C, B에서처럼 E 보이죠? 구조를 빡세게 잡았으면 이런 게 그냥 보이고 판단이 그냥 쉽게 될 문제를 내용일치로 끌고 오니까 어 잠깐만, 밝기를 측정했나? 속력을 측정했나? 둘 다 측정했나? 굳이 쓸데없는 자기 착각 속에 자기 상상 속에서 선지 판단하다가 없는 정보 추론하다 터진다고.
이 번 선지. 실종된 질량의 존재를 확인해 줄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 그게 뭐야? 실종된 질량 박스. 이게 뭐예요? 암흑물질. 박스의 주제 구조라고 써놔. 이 이단락 주제 구조잖아요, 지금. 이단락 주제 구조가 뭔데? 어. 아니, 관측을 해보니까 A, B가 다르게 나타나네? 그럼 실종된 질량만큼이 있었겠지. 그걸 나는 암물질이라고 할 거야. 삼 번 선지. 중심부 밖의 경우 세모 치세요. 그래. 이게 이, 삼 번 묶이는 핵심 원리잖아요. 옆에서 써 묶어서 핵심 원리라고. A에 따르면 속력이 줄어드는 이유는 중력이 작기 때문일 거야. 근데 얘가 중력을 채워줬겠지. 자, 사 번 선지. 정답이 됐고 오 번 선지 봅시다. 중심부 밖의 경우 세모. 자, 멀리 떨어져 있는 별일수록 위화살표, 물질이 더 많다 위화살표. 왼쪽에 보면은 멀리 떨어진 별일수록 중량 보충해준다 유라살표. 이런 일치로 풀어도 되지만 일치라고 할 게 아니라 원리 처리죠. 원리 처리. 그래프 예죠. 무슨 얘기냐면 봐봐. A랑 B의 차이가 뭐야? A는 암흑물질을 전제하지 않았을 때 B는 실제. 그럼 메꿔주는 건 뭐야? 암흑물질. 그러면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A, B 차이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힘을 메꿔줬다는 얘기고 그만큼 암흑물질이 중력 역할을 했겠구나라고 원리 이해 추론으로 오 번도 괜찮구나가 판단이 돼야지 일치로 풀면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간다니까. 원리 이해로 가야 돼. 원리 이해. 그러니까 여러분이 요즘 수능이 너무 어려워서 이해가 안 되다 보니까 애초에 폼조차 형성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의 지문들로 차근차근 만들어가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자, 사 번 선지도 이제 판단하고 싶으니까, 자, 굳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진 않으나 이 단락 세 번째 줄 보세요. 보통의 물질들은 중심부에 집중되어 공전한다. 그럼 여긴 누구 얘기야? 중심부 얘기고 보통 물질 얘기예요. 그러니까 암흑물질을 가정한 B 그래프나 보통 물질을 가정한 A 그래프나 중심부에서는 똑같이 나타나는 거야. 그런데 왜 A, B가 주변부에서는 거리가 벌어지는 거냐? 암흑물질이 있어야만 메꿔지는 거잖아. 중심부에는 없어도 되겠지. 그러니까 두 개 일치하게 나타나겠지. 그러니까 사 번 선지 같은 거를 틀린 선지로 세팅을 해놓은 게 그런 맥락에서 보여야지. 사 번이 이 부분을 틀리, 이 부분이 틀려서 이 부분을 고치면 돼. 이런 식의 접근을 자꾸 하지 말자고 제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당연히 맞고 틀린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지문 이해가 되고 나면. 자, 필기 잘 해주시고.